가지나 세워놨지. 빈틈은 없어.
저기, 죄송해요, 로이드 씨. 의자에 앉으면 엉덩이에 충격이. 저는 이왕이면 걷는 데이트를 하고 싶어요.
으! 화를 내잖아. 아직 기분이 안 풀렸나? 이걸로 794가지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어. 그, 그렇군요. 그럼 격식 차리지 말고 편하게 걸을까요? 아.
아버지랑 어머니 걱정돼.
이런 어린애까지 걱정하게 만들다니. 그 녀석도 이제 다 끝났구만. 이리 와. 어린애는 방에서 애니메이션이라도 보고 있어.
가라, 로드맨! 녀석을 미행해서 세계의 평화를 지키는구나!
복슬복슬!
응?
아니야, 아버지랑 어머니 미행하고 싶다.
음.
꽂, 꽂아줄 수.
그게 뭐야? 미행이라니 그거 엄청 재밌겠는데?
까.
당장 하자!
미행!
너희 아빠는 엄청 눈치가 빠르니까 편의점에서 신중하게 미행하는 거야. 옷 갈아입고 와!
위!
아.
너 그렇게 입으면 오히려 더 눈에 띄지 않을까?
문제 없어.
아, 그러냐.
집을 지키는 건 너희에게 맡기겠다. 비밀 조.